얼마 전에 나도 기획자 답변에 떡밥이 나왔어요. 앞으로 나올 신규 던전은 비격수 용병도 충분한 아이템 세팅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체 어떤 던전이길래 비격수 용병도 아이템을 맞추라는 뜻이지? 몬스터가 본진 테러라도 하나 싶었지만 별자리 던전이라는 이름으로 예상해봤습니다. 거상에 있는 별자리라면 북두칠성 주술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현재는 이렇게만 나온 상태입니다. 비격수 용병도 아이템 세팅이 필요하다? 여러분도 예상했겠지만 메이플스토리의 스타포스를 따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캐릭터의 일정 강화 수치가 조건보다 낮으면 가하는 데미지가 감소되는 구조인데 거상으로 생각하면 강화 수치를 주술템 착용 수치로 보면 되겠네요. 설마 메이플을 따라하겠어 라고 하기엔 조철레타가 있네요. 각성한 사문이 별자리 던전 몬스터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식으로 별자리 수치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내 용병 중 증장만 주술템을 세 개 끼고 있다고 해도 현재 수치는 삼이기 때문에 데미지 감소 페널티가 있겠죠. 그럼 너무 허들이 높다고 느껴질 수 있으니 앞으로 나올 요강과 계양 주술을 쉬운 재료로 저렴하게 강화할 수 있게 한다면 별자리 던전 입문에 수월해질 수 있겠네요. 이렇게 나온다면 좋아하는 유저들도 있겠지만 불만인 유저들도 분명 있겠죠. 또 패치 내용 안 읽어보고 데미지가 이상한데 버그인가요? 글은 분명 올라올 것 같네요. 이상 상상 패치였습니다.